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소망교회 배용태 목사입니다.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방언기도. 자, 여러분께서 돌파하고 싶고 또 영적인 세계를 경험하고 싶고 어떤 은사적인 부분도 활성화되고 싶고, 그죠? 그에 따라서 내 믿음도 증가되고 영적으로 더 성장하고 싶다. 그죠? 이런 바람으로 여러분이 이 방언기도를 더 하길 원하시지요. 그래서 성령님의 감동을 주셨는데요. 어제 그 감동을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전국에서 <laughs> 수많은 영혼들이 이 기도에 대해서 갈급해 하시고 더 돌파하고 싶고 더 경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다 있으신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깊은 생각에 잠겼거든요. 그랬을 때 갑자기 정말 번개와 같이 <laughs> 번개와 같이 성령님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새벽 기도회가 아니고 우리는 특별 방언 기도회. <laughs> 그래서 새벽 기도를 줄이면 특새잖아요. 특새. 특새 기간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는 특새는 아니고 특방, <laughs> 특별 방언 기도회라고 이름이 떠올랐어요. <laughs> 네, 웃기죠? 특방. 아, 특방 이걸 하면 좋겠다. 예. 그래서 실시간으로 매일 1시간씩, 처음에는 얼만큼 할까 싶었는데 20일 동안. 그러니까 20일 동안 매일 1시간씩, 방언 기도로 쭉 1시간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laughs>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예, 그래서 이걸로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혼자 이렇게 기도하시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고, 아, 지금 내가 뭐 하는 건가 <laughs> 싶기도 하죠. 근데 함께하면 좋겠다. 그거 생각했어요. 그래서 실시간을 틀어놓고 잠깐 이렇게 코칭을 조금 해드리고 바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10시 50분에 제가 방송을 이제 켜게 되면 여러분들도 10시 50분까지 오셔서 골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골방으로 들어가서 다 주무실 수도 있고, 요즘 좀 다 늦게 주무시니까, 그죠? 다 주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자, 이제 골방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이제는 영적인 기도, 이 방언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50분에 접속을 하셔서 출석 체크처럼 인사를 나누고 제가 잠깐의 코칭을 하고요. 그리고 바로 11시가 되면 밤 11시가 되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작을 하고 12시에 딱 정각 12시에 끝나는 걸로. 그래서 1시간씩, 매일 1시간씩 해서 20일 동안. 그래서 다음 주 시작은 월요일부터 라고 정했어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실시간으로 밤 11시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10시 50분쯤에 접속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인사 나누고 출석 체크처럼 인사 나누고, 그리고 바로 11시에 방언 기도가 시작됩니다. 영의 기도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20일 동안 우리가 도전하는 거예요. 20일 동안 방언 기도를 도전 챌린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해서 4월 11일까지, 4월 11일, 12일이 부활절일 거예요. 그래서 11일까지 방언기도, 특별 방언기도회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아이디어를 주님께서 갑자기 주셨어요. 번개와 같이 주셨어요. 그래서 아, 그렇군요 라고 제가 주님께 답변을 드렸어요. <laughs> 그렇군요. 그런 아이디어가 있었군요. 그래서 같이 실시간으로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또 저도 여기 있는 곳에서 함께 기도를 시작하면 좋겠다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실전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방언이 확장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방언이 더 많이, 그죠? 이렇게 활성화될 수도 있고, 새 방언 임할 수도 있고, 영적 세계가 더 열릴 수도 있어요. 이 방언이 기본이기 때문에 영적 세계가 많이 열려서 환상이 열리거나, 아니면 어떤 기름 부음을 더 느끼거나, 주님의 그런 음성을 듣는 것, 확실히 음성을 잘 들을 수 있어요. 영이 활성화되니까 영적인 주님의 음성을 내 안에서부터, 내 속에서부터 그 말씀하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효과적으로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더욱더 효과적이고 더 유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더욱더 강건해집니다. 말씀 그대로 여러분 자신의 덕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적으로 강해야지 여러분이 중보기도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믿음에 의해서 행함이 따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에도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시간을 활용하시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아, 이것을 기회다. <laughs> 혼자 하기엔 너무 힘드니까 다 같이 하는 걸로 해서 여러분이 실제적인 그런 방언 기도로 들어가 보는 거죠. 저와 함께 들어가 보고 실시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제가 그때그때 영적으로 캐치하는 것을 또 말씀드릴게요. 새 방언이 풀어지는 기름 부음이 임한다 싶으면 제가 또 기도 중에 갑자기 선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치유를 선포할 수도 있고, 영적인 어떤 현상에 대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도 제가 영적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 보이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리고요. 그렇게 해서 서로서로 유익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 들었어요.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처럼 습관처럼, 베드로 사도도 마찬가지죠. 항상 정해놓은 시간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돌파를 이뤄갑니다. 처음에는 여러분이 방언 기도하기에는 많이 힘드신데, 일반 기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습관화시키고 점점 증가되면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이 방언 기도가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여러분의 영이 더욱더 예민해지고 민감해져서 그런 능력적인 부분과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 영적인 삶의 어떤 파워를, 어떤 강한 힘을 여러분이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이론을 많이 들으셨죠? 이제는 실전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첫날은 우리가 첫 번째 챌린지, 첫 번째 도전은 바로 20일 동안, 20일 동안 방언 기도를 집중적으로 해내는 것, 해내는 것, 집중해서 <laughs> 우리가 성취하는 것, 우리가 승리하는 거죠. 마귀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기도한다면, 됩니다. <laughs> 영적 세계, 그 높은 그 세계 가운데 우리도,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계획을 가진 거는 처음엔 20일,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한 40일, 그 다음에는 100일, 그죠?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것도 다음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 있으면, 또 우리가 또 토요일 날 생방송, 그 실시간 방송을 할 때 또 나눌 수 있겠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전을 해보자는 거죠. 실전을 해보자는 거죠. 처음에 20일 방언 기도 도전, 해서 우리가 <laughs> 특방 시리즈, 1편, 이렇게 다음 주 월요일부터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여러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전이기 때문에 이제 토요일 날 이제 우리 또 실시간 방송할 때 그에 따라서 또 궁금한 거나 그저 체험했던 거나 이런 것들을 쭉쭉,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은혜 나누고 간증하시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시겠죠? 자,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밤 11시에 시작합니다. 밤 11시에 시작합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아, 내가 이번 기회를 잡겠다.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을 잡겠다. 이 기회를 잡아서 정말 돌파해 나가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